네, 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이번 방송은 더블유 이이이 S클래스에 대한 내용입니다. 에스 사오공 long wheelbase 모델이고요. 지금 더블유 이이삼 S클래스가 막 판매가 되고 있는데 그 차량을 시승을 하셨거나 어쨌든 매장에서 보신 후에 아, 나는 내가 지금 타는 차가 훨씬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이 요즘 같은 시즌에 이제 스피커 튜닝과 방음 문의를 해주시는데 더블유 이이이에 대한 문의가 은근히 많아요. 그래서 중간에 요 방송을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자, 더블유 이이삼에 대해서 시승은 해보고 뭔가 내가 갖고 있는 차보다 마음에 안 들어서 구매를 하지 않기로 해서 다시 내 차를 탔을 때 음질하고 방음 수준에 대해서 불만이 또 생겨요. 그게 왜냐면 더블유 이이이는 이제 뒷좌석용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음질이나 소음 밸런스 부분에서도 뒷자리가 상석이에요. 근데 신형 S클래스는 오너용으로 만들어진 차량이기 때문에 소음, 방음, 음질, 오디오 이 부분에 대해서 오히려 불만만 가지고 오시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경우에 어떻게 하냐, 순정형으로 스피커 튜닝과 방음을 시공받으시면 되는데요. 제 이제 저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부연 설명을 하자면, 저는 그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를 육 년을 탔고요. S클래스 더블유 이이이 모델을 타다가 지금 이제 더블유 이이삼 에스 사오공으로 차량을 바꿨고 S클래스만 삼 년 이상 지금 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차량과 경쟁 차량과 그리고 이 차량급의 에스유브이들의 장단점을 너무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차량들을 타시는 분들의 성향까지 분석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토소닉스에서 시공하는 스마트 방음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합리적인 방음이에요. 기본도 조용한데 조금만 더 조용해졌으면 좋겠다라고 소비자분들은 말씀을 하시겠지만 그 조금만 더라는 기준이 굉장히 모호하기도 하고, 조금만 더 소음을 줄이려면 기본 S클래스 소음 밸런스를 해치지 않는 상태에서 소음을 줄이는 거이기 때문에 은근히 쉽지 않은 작업입니다. 오토소닉스는 실제 오너가 이제 이 차량을 운영하기 때문에 이제 그게 가능한 건데, 아주 만족스러운 내용으로 방음 처리를 해드릴 수가 있고, 비용적인 부분에서도 나는 무조건 시내 주행만 하신다는 분들은 구십오만 원, 고속도로도 어느 정도 주행을 한다고 하시는 분들은 백십만 원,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에 시공이 나가고 있습니다. S클래스 신형 같은 경우에도 방음 비용이 백십만 원 똑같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부메스터 오디오가 들어간 이 S클래스 오디오 시스템에서 신형 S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문짝에 있는 스피커 소리를 약간 간접 사운드로 제공을 합니다. 근데 요 S클래스 더블유 이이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인 사운드가 재생이 되면서 센터 스피커의 비중이 신형이 더 높긴 한데 구형 모델도 만만치가 않기 때문에 요 센터 스피커 벤츠 전용 잭이 두 개짜리입니다. 요 제품을 교체를 하면서 앞문짝 스피커까지 바꿔주시는 게 기본 구성이고요. 신형 모델은 뒤에까지 하는 게 기본 구성일 정도로 뒷스피커 영향이 크고, 구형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앞에만 해도 되는 그런 수준이다. 그러나 방음은 전체 방음으로 기본 S클래스의 소음 밸런스가 아주 훌륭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소음을 줄이려면 전체 구성을 하되, 시내 주행만 하시는 분은 스마트 방음 C타입 구십오만 원짜리, 고속도로 주행까지 있으시면 C타입 플러스, 그렇게 해서 백십만 원짜리 방음을 시공받으시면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질을 개선하는 스피커 튜닝 같은 경우에는 다인오디오 정도는 들어가는 게 좋아요. 다인오디오 브랜드가 자동차 브랜드로 치면 벤츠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인정받는 이 대 스피커에 다인오디오가 포함이 되기 때문에 브랜드도 깡패이며 가성비도 좋고 소리도 굉장히 잘 나오고 우리나라 사람이 듣는 성향과 굉장히 조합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요렇게 튜닝을 할 때 앞문짝이랑 센터만 하실 경우에 이백사십삼만 원의 비용이 들어가고요. 상위 트림에 들어가는 다인오디오 에소타 스피커로 구성할 경우에는 사백오만 원의 비용이 들어갑니다. 매출 비율은 다인오디오 서펙스 이백사십삼만 원짜리가 팔십 퍼센트, 뒷스피커를 추가할 경우에는 뒷문짝만 백육십팔만 원에 추가 시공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벤츠 S클래스 신형은 신형에 맞게, 기존 모델은 기존 모델에 맞게 튜닝을 해드리고요. 작업 예약은 미리 한 일주일 정도 전에 해주셔야 되고, S클래스 스피커 튜닝만 할 경우에는 한 시간 사십 분, 방음까지 네 시간 작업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안내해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